쭈야, 기저귀 갈러 갈까? 응? 엄마 여기서 들어가서 노는 거 처음 보네. 오늘은 공주로 매운탕 먹으러 가요. 유명한 데가 있다고 그래서. 앉기 싫어? 응? 어쩔 수 없어. 도착. 앞에 이렇게 뭔가 강, 강? 민물? 강이 있네요. 매운탕. 뭔가 오는 길이 뭔가 조금 골목골목으로 들어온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렇게 음. 화장실 있고 화장실 깨끗하더라고요. 열려있신대요. 우와.
나하고 나하고 동현이가
왜?
여기 둘이 여기만 둘이만 앉아.
<laughs> 아니요.
아.
반찬 어디서 나오고?
반찬은 처음엔 나오는데 두 번째부터는 셀프래요. 응? 담아! 양파 좋아하니까 양파 담고 김치도 따로 있었나? 밥은 무제한, 그냥 셀프 무제한인 것 같아요.
엄청 넓어요.
에이. 아니, 플럼나 이런 거 있었어? 거기 원래 해동수원지라고 이런 데가 있어, 부산에. 거기 가면 아하. 맛있어? 어이, 천천. 응, 응, 사사, 사사, 사사. 응, 가만.
문종현.
아, 그거 단단히 잘 챙겨라.
음. 완전 깨끗하게 다 먹었어. 완전 맛있어. 그새 사람이 이렇게 많아졌어.
야, 얘
아, 아까 아무, 아무 차도 없었잖아요. 완전 많아졌어. 집만 가까워서더라면 진짜 자주 와서 먹을 것 같아요. 인당 만 삼천 원이고 양도 꽤 괜찮아.
예, 예, 예. 응?
이제 절에 갈 거예요. <laughs> 절에 갑니다. 배불리 먹고서. <laughs>
여기 조심해서 내려와야 돼.
꽃 엄청 많은 어디 갔었잖아.
그거는 수목원인가 그래.
수목원인가? 거기, 거기 느낌이야.
아빠가 얘 때문에 주차비 사천 원 낸대.
<laughs>
아니었으면 다시 돌아서 내려갔을 텐데.
그니까 근데 꽤 멀더라.
그니까. 그래서 아 금방인데 했는데 계속 들어가길래 어떻게 들어가네.
그니까.
풀냄새.
응.
근데 이때 주차하면
마곡사예요. 공주 마곡사. 엄청 유명하다고 하는데 계속 가봐야겠죠? 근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도 엄청 많아요. 엄청 산책로가 잘 돼 있더라고요. 길고. 저, 저희는 아기가 있어서 주차비 사천 원을 내고
혼자 뭐하게 뚱뚱뚱뚱뚱.
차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공기 지날 때는 그래.
여기 안에가 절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계곡도 있네.
응.
여름에 오면 시원하겠다. 아, 여름이지 지금? <laughs>
놀 수 없는 거지.
장난
입구를 못 찾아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카페 있네.
옆으로 약간 몸을 틀어놔. 그렇게 말고 반대로.
이렇게 어.
어.
밤빵.
나올 때 사 먹어.
밤빵이나 우리 나올 때 밤빵이나 하나 사 먹자.
달인 밤빵인가 봐.
얼마나 높으면, 아, 넓으면 차를 끌고 다녀.
그러게. 우와. 여기 부처님 오신 날에 엄청 바빴을 것 같아. <gasps> 우와.
여기는 고기 없나?
저거 마곡사 해설하는 곳도 있네.
국립공원들은 다 있을걸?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니 우리 저번에 강릉에 갔을 때 그 해설사가 해설하더라 아이가. 오죽헌 갔을 때.
어, 기억이 안 나.
물은 시원한데.
응.
어, 나도 나 이거 들고 있어봐.
응, 저 물 뜨는 데 있네.
그러니까 나 저거 손 좀.
여기, 여기.
아니?
여기 밑에 떨어지네.
어, 아니 이거 요 그거 너 진짜 좀 떠줘.
이거 손 씻게?
어, 별로 안 시원하네. 거부.
안 시원해?
응, 그렇게 많이 안 시원해.
아, 그러네.
다 했는데?
더 달라고 했잖아.
아니, 부어.
응. 방문자 여권?
응.
거점의 페이지에 도장. 이게 여기 말고 또 있는 건가?
왜? 아니, 뭐 칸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투어를 하는 게 여기 말고 또 있는 건가?
음.
모르겠지만. 이야.
도장과 스탬프 용지는
왜 저기만 계속 봐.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 하네.
<laughs>
안에 다 뭐 안고 그러니까 안고.
밑에 이게 들어가. 안고 다.
응. 산책로를 너무 걷고 싶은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주윤아, 애 주는
음.
응.
작은 거라 한 개 다.